며칠 뒤
이거 놔두고 성민 씨 화장실 가서 청소해.
화장실?
어. 한번 가서 얼마나 깨끗이 하는 거 보게.
알았어.
얼마 전에 다툼으로 서로가 조심할 법도 한데
맨손으로 한번.
뭐야, 이거 오줌 쌌어? 오줌 싼 거 아니야?
아, 이 낙서 뿌린 건데 그걸 물을 흘리면 어떡해.
어? 가스 뿌려놓은 거야?
아씨, 장갑 끼고 해.
그래?
어.
아이고, 이걸로 가스는 이걸로 하고 저거 닦는 것만 하면 돼.
아우, 장갑 끼고 해.
귀찮아. 나 왼손이야, 상관없어.
아니, 장갑 끼고 하라고.
기어코 맨손으로 청소를 시작하는 승철 씨. 세면대뿐 아니라 변기 안쪽까지 거침없이 맨손이다.
아유, 그 더럽게 장갑 좀 끼고 해.
장갑을 이게 뻑뻑해서 꼈다 꼈다 더 귀찮아. 그래서 이게 후닥, 아휴, 후닥 하는 게 더 빨라.
그러니까 자꾸 그런 식으로 하니까 내가 못된 시어머니가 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빨리 방 청소해. 이거 많이 뿌려고 설거지 하고 나갈 테니까.
아니, 이거 뭐 안심이 돼야 가서 청소를 하지.
더럽단 잔소리에 비누칠까지 해서 손을 닦는 승철 씨건만
그 돈으로 나 만지면 안 돼. 그거 와가지고 이제 뭐 그거 갖고 뭐 반찬 꺼낸다 꺼내지도 마.
아, 왜 그래?
지금 웃음이 나와?
아이, 참.
아, 나 더러워 죽겠어, 씨.
깨끗하다니까.
너나 깨끗하지.
왜요?
아, 농이 올, 아니, 농이라네. 침대 위에 올라가려고. 이거 혼자 하려니까.
내가 장갑 끼게 해줄게.
뭔 장갑?
내가 손 그냥 하면 싫다며. 에이, 그냥 할란다. 씨, 이것도 불편하다.
아, 더럽게 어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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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냥 해.
에이, 에이, 손대지 마.
그냥 해. 그냥 해. 아, 그냥 해.
에이, 에이, 나가. 에이, 아이, 가. 아이, 아이, 아이.
야, 잡아요. 혼자 어떡하려고.
아, 저리 가, 저리 가.
빨리. 아, 빨리 빨리 하고 나가자.
아이, 손대지 마. 에이, 에이, 에이.
하루 종일 청소할래.
아, 아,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빨리 빨리.
내가 혼자 할게.
진짜?
어. 이씨, 아, 더럽게, 이씨.
베베. 아이, 미안하다. 아이, 우리 우리 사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거 침대 세팅해야 돼. 아, 더러워, 이씨.
우리 사이에 왜 이래? 아, 진짜. 나, 나 성민 씨 너무 좋았어.
아!
너무 좋았어.
아, 더러워, 진짜, 이씨.
그거 결벽증이야.
비누칠까지 해서 닦아야 직성이 풀리는 못 말리는 깔끔쟁이 성민 씨다.
저리 가라고!
성민 씨. 난 성민 씨 이렇게 만지고 싶냐? 이리 아, 참.
가라겠지? 아, 내가 다음부터 승진 화장실 시키면 내가 내 성을 간다, 성을 가라.
그래, 뭘로 갈 거야?
얼마 최가로 갈라고. 홍승철하고 최성민 하자고.
나만으로도 옆에. 나 이쪽 이거 쪽 잡아서 이거.
아, 진짜. 얼추 올 시간이 다 됐는데.
초조하게 손님을 기다리는 성민 씨.
이제 공사만 하고 실제로 이제 영업을 들어간 지 얼마 몇 개월 안 됐어요. 그래서 홍보도 제대로 안 된 상태고, 그래서 아시는 분들이 도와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주로 다 처형이거나 뭐 친척들이 소개해서 오시는 분들, 그러니까 좀 저희가 좀 나와서 좀 반갑게 맞이해 줘야 돼. 그래야 좀 또 그분들이 소개해 줬을 때 중간에서 얼마나 입장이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저희 믿고 오는 거니까.
오늘 오는 손님도 성민 씨 처형의 직장 동료들. 어떻게든 도와주려는 가족들 마음이 고마워서 더욱 싹싹하게 손님을 맞이한다.
제가 문도 열어드릴게요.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방 여기.
오늘 혼자 오신 거예요?
예, 예.
아.
근데 비 와서 고기 어디다 구워 먹어?
네. 고기 저희가 밖에 비 안 오면 밖에서 먹고, 만약 계속 비가 오면 여기 지금 여기 마루 큰 데 있잖아요. 그 내부에다가 준비해 드릴게요. 테이블하고 다 해가지고 세팅해 드릴게요.
바비큐는 펜션으로 놀러오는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 바비큐할 준비부터 서두른다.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잠깐만, 잠깐만.
지금이야 손님 맞이부터 방 안내, 그리고 해야 할 일의 우선순위 정하기까지. 어느 정도는 일이 몸에 익은 두 사람이지만 펜션에 놀러는 가봤어도 운영하는 건 두 사람 모두 처음이다 보니 실수도 참 많았었다. 첫 손님이 오던 날의 실수는 지금 생각해도 머릿속에 아득해진다.
처음에 딱 오셔서 내리셨는데 야 좋다 하시면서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뭘 해야 되지? 이제 내리셨는데 이제 뭐 방을 보여드린다든가 이제 아유 저게 안내해 가면서 이런 걸 해야 되는데 한동안 <laughs> 어서 오십시오 하고 말씀 하나 가만히 듣고 있었어요.
장갑 벗는 것도 잊은 채로 걸레를 빨고 있는 성민 씨.
마음이 급한가 봐요? 네. 빨리 준비해야 된다는 생각에 마음이 좀 급하네요. 저희를 평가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와서 너무 잘 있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좀 그래도 마음이 좀 뿌듯한데, 아, 뭐가 불편했다 불편했다 뭐, 뭐, 뭐 불을 피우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 이러면 되게 마음이 안 좋거든요. 그리고
잘하고 싶은 욕심에 손님들이 도착하고 나면 잠시의 쉴 틈도 없이 더 바빠지는 성민 씨와 승철 씨다. 먼저 오신 손님들의 나머지 일행도 모두 도착하고
같이 오신 거죠, 저, 저분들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멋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숙소 여기에요.
멋있다는 손님들의 첫 반응을 들으며 오늘도 힘이 나는 것 같다.
여기 문 여시면 거기 마루도 있어요. 예, 여기, 여기만 쓸 수 있는 대청 마루가 따로 있어요.
야, 얘들아, 풍하고 울려라. 아니 아니야, 고기 굽자.
지금 고기 바로 드실 거죠? 네, 준비해 드릴게요. 예.
기분 좋으세요?
예, 기분 좋은데. 손님들이 좋아하시니까 너무 좋은데요. 아, 바닷가 이쪽으로 가세요.
한옥으로 지어진 펜션이다 보니 근처를 지나다 구경 삼아 찾아오는 손님들도 있다.
여기, 여기 야외 데크고요.
요즘은 흔히 볼 수 없는 한옥.
청소를 다 했는데 이쪽은 안 젖었는데 이쪽은 다 색깔이가 보이고 노출되는 상태 흙이 올려있다 보니까
방 안 곳곳을 손님과 함께 다니며 꼼꼼하게 설명하는 승철 씨.
애들이 재밌어 하겠어요?
혹시 보시고요.
예, 오게 되면 미리
미리
예, 그러세요.
전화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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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네.
펜션 안내는 늘 승철 씨 담당이다.
외모적인 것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그리고 사람 좀 이렇게 대할 때 좀 부드럽게 하는 거는 저보다 솔직히 말투도 그렇고 승철 씨가 낫더라고요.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게 상대방이 어차피 오시는 구경 왔던 뭐 잠자러 오셨던 상대방이 봤을 때 좀 그래도 첫인상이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보다는 승철 씨가 좀 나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으로 그냥
성민 씨 외모가 어떠세요?
아 저는 좀 까칠하고 예민해 <laughs> 보여서 좀 그리고
추적추적 비가 내린다. 이런 날은 손님도 없고 청소도 못하니 특별한 일거리가 없다.
자, 장마래도 지금부터 장마야? 아,
아우 나는 이럴 때는 아우 선혜 씨가 너무 보고 싶어.
화상통화로 해서 얼굴 한번 보여줘.
아, 지금 이런 모습을 보면 너무 실망할 것 같아. 어.
<laughs> 실망해.
항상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반찬 좀 맛있는 거 좀 해줘봐.
반찬이 없어.
비 올 때는 잘 먹어야 돼. 애정이 식었지? 나 해줄 거 좀 챙겨놓고 해야지.
아 몰라. 아 승철 씨가 알아서 먹어. 아 몰라.
선혜 씨가 보고픈 성민 씨는 심란하기만 한데 승철 씨는
홍마담! 오늘 뭐 먹어?
먹는 얘기뿐이다.
만나는 거 좀 해먹자. 뭐야?
이제 나의 자리에 누워버리는 성민 씨.
뭐 하는데? <laughs> 자고 있어.
아 몰라. 내가 무슨 밥하는 기계도 아니고 알아서 좀 먹어.
먹자. 빨리 밥 먹자.
아 대충 알아서 먹어.
밥 먹어야지.
아 오늘 파업이야.
파업이야?
다 만사가 귀찮아.
선우 씨 보고 싶어서 그러지 지금. 어?
아,
아저씨,
아 진짜 속도 안 좋고 안 좋다니까.
속이 왜 안 좋아?
아 소화가 안 돼.
소화가 안 돼? 손 한번 따보자. 체했으면 손 따야 돼.
아 싫어. 아 무서워 그거. 아 뭐 하려고?
손 딴다.
아 싫어. 안 탄다니까.
따야 돼.
아 싫어.
아, 체했으니까
아 괜찮아. 아, 딸지도 모르잖아.
해봐야지. 속 안 좋으면 따는 게 최고인데.
아 난 도저히.
정말 기어코 손을 딸 모양이다.
이게 다 두들겨 등부터 다 소화되라고 이렇게 두들기고 이렇게 쭉 두들 이렇게 두들기고 쭉 해서 팔을 이렇게 쭉쭉 훑어 내려야지.
어. 어. 훑어 내리는 거야?
그래 피를 이렇게 나쁜 피를 딱 한쪽으로 모으는 거야.
어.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뭐 제발 살짝 찔러.
됐어?
아, 몇 번 더 해.
아니, 몇 번을 해야 돼?
아, 한 번에 다 끝내려고 그래. 몇 번 또 찌르고 또 찌르면 죽어 진짜.
잘 먹네. 아, 움직이지 마. 나, 난 잘하는데 지금 움직이는 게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아! 됐어. 아, 그만 찔러 이제. 피나.
아, 안 나잖아.
아, 나 안 체했어.
잠시 후
그렇게 막 얘기가 아파서 막 그런 건 아니니까 체한 거는. 근데 이제 그 느낌을 알거든요. 누가 옆에서 이제 쟁, 왜 아내가 있으면 아, 나 체한 거 같아 그러면 이제 퇴근했다가 아니면 뭐 하다가 챙겨주고 조금 그러는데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만약 몸이 아프고 그러면 이제 아무리 옆에서 내가 내가 챙겨주고 성민 씨가 챙겨줘도 아내만큼 집안의 아내만큼은 안, 안 되잖아요. 안녕하세요. 약 좀 주세요. 예, 예. 어, 체한 것 같은데 예, 예. 좀, 좀 울렁거리고. 예.
약국과 죽집이 있는 시내까지는 차로 사십 분을 달려야 하는 거리. 아픈 성민 씨를 위해 한달음에 시내까지 나온 승철 씨다.
안녕하세요. 죽 좀 주세요. 팥죽하고 호박죽이요. 호박죽. 네, 수고하세요.
평소에 성민 씨가 좋아하는 달달한 죽까지 산 승철 씨가 서둘러서 펜션으로 다시 돌아온다.
성민 씨, 일어나. 약 먹자. 어? 성민 씨, 일어나봐.
응.
일어나. 약 먹자.
어.
약. 일어나. 약 먹고, 약 먹고 죽 좀 먹어.
호랍이 마음은 호랍이가 안다고 챙겨주는 아내도 없이 아플 때의 서러움은 같은 처지의 승철 씨가 제일 잘 안다.
밥 먹는다고?
응, 죽 먹어.
아니, 같이 먹으려고 산 건데 왜?
아니야, 성민 씨 먹으라고 산 거야. 잘 먹네.
응.
체하긴 체한 거 맞아?
아.
말은 이렇게 해도 승철 씨는 아내도 없이 아픈 성민 씨가 안쓰러운 마음이다. 그날 오후 비도 그치고 성민 씨도 좀 나아진 듯해서 미뤄뒀던 객실 청소를 서두른다.
씻지를 못하잖아.
그런데 일을 하는 성민 씨의 손놀림이 영 시원치가 않다. 승철 씨 청소하는 모습을 보면서 잔소리를 했어도 몇 번은 했을 성민 씨건만 오늘은 손놀림은 느리고 말 한마디가 없다.
뭐하냐?
응?
뭐하냐?
응. 피곤해. 기운이 없어.
아이씨. 그 나중에 물, 물 나올 때 한다 그랬잖아.
응.
뭐해? 그 털면 빨리 털든가. 저기 밖에 휴지통 있어. 여기 쓰기 방한 거 있어. 털어도 어차피 남아있는 거. 자꾸 깔짝깔짝 될 거야?
오늘은 평소와 달리 승철 씨가 오히려 잔소리쟁이 역할이다. 승철 씨의 한마디에 방으로 뛰어가는 성민 씨. 그러더니 아예 일하던 옷은 벗어두고 외출복으로 옷까지 갈아입는데 시선은 계속 문을 향하고 있는 성민 씨.
네? 아, 너무 답답하고 힘들어서 바람 좀 쐬고 오려고요.
승철 씨가 한창 청소 중인 객실 쪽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는 차에 오르는 성민 씨. 승철 씨에게 말도 없이 펜션을 떠난다.